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은 자기를 알고 또 자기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일찍이 종교개혁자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자기에 대한 지식이 없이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을 얼마나 알고 있으며 또 어느 정도 자기를 평가하고 있습니까? 이 시간 자기 거울을 들여다보시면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그리고 솔직하고 진실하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예수 믿는 자를 잡아 옥에 가두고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폭행자요, 핍박자요, 그리고 죄인 중에 괴수요, 만삭되지 못한 자와 같고 심지어 만물의 찌꺼기만도 못한 자라고 자기 자신을 비하시켜 숨김없이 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선을 행치 않고 오직 원치 않는 악을 행하는 자라고 자평하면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고 거침없이 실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다 지나간 일들이요, 오늘 이 시간에 주신 성경 말씀에 나타난 사도 바울의 자기 고백은 이와 차원이 다른 말씀입니다. 바울은 예수 믿고 주께 사명받은 대로 큰 역사를 이루었고 많은 교회를 세웠지 않습니까? 전도자로서 사도로서 얼마나 많은 업적을 세웠습니까? 그뿐 아니라 바울은 특별한 은혜까지 받았습니다. 말씀의 은혜, 병 고치는 은혜, 성령의 은혜, 신유의 은혜도 받았지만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니 그는 삼층천에 끌려 올라가서 하늘나라의 그 놀랍고 신기한 것들을 체험한 사람입니다. 너무 신기한 경험을 많이 해서 이 땅에서 누구에게 자기 경험을 다 말할 수 없고 또 말해도 알아듣겠습니까? 말해도 믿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자랑하지 않겠노라라고 입을 닫은 사람입니다.
얼마나 위대합니까? 얼마나 신령합니까? 또한 얼마나 많은 것을 체험하고 가진 신앙인입니까? 그러나 그는 자기 자신을 여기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일생을 돌아보면서 자기를 가혹하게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사도 바울은 자신을 교만하기 쉬운 사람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주 교만한 사람으로 자기를 보았다는 점입니다. 은혜 받고 교만하고, 일함으로 교만하고, 또 과거에 대하여, 혈통에 대하여, 족보에 대하여, 현재 능력에 대하여, 지식에 대하여, 은사에 대하여, 신비체험에 대하여 항상 교만한 사람이요 교만하기 쉬운 사람으로 자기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꽃비만 풀리면 도망가는 망아지처럼 무작정 뛰쳐나가고 싶어하는 자기 자랑에 빠져있는 자만한 사람이라고 자기를 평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조금만 여유 있으면 자랑하고 싶어합니다. 가진 것 자랑합니다. 높은 것 자랑합니다. 한 가지라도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하는 것 있으면 자랑합니다. 잘생긴 것 자랑합니다. 잘 입는 것 자랑합니다. 자기라고 하는 존재를 계속 자랑하고자 하는 얄팍한 마음에서 다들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범주에서 자기를 놓고 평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사랑하는 우리 안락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 것으로 자랑하는 우리가 아니라 이왕 자랑할 것 같으면 영적이고 신앙적인 것으로 나를 평가하고 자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남들보다 전도 더 많이 한 것, 남들보다 더 기도 많이 한 것, 남들보다 더 수고하고 헌신한 것, 이런 것으로 우리는 좀 자랑하자 말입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 여러분, 우리가 가진 재산, 우리가 가진 명예, 우리가 가진 이러한 세상적인 것으로 여러분 자랑한들 다 공수래 공수겁니다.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우리는 무엇을 내어놓겠습니까? 내가 전도한 전도 열매, 내가 기도한 응답의 체험, 내가 헌신하고 수고하여 세운 교회, 이러한 것들이 우리 안락중앙교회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성도들의 자랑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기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느냐? 사도 바울이 몸에 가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가시가 없으면 교만하고자 하는 간사한 사람으로 자기를 평가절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방금 제가 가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번역된 헬라어 원어에 보면 정신적인 것이거나 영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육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에도 육체의 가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 단정하기 어렵지만 많은 학자들이 혹 간질병이 아닌가 하고 의견을 모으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사도 바울이 지닌 이 병은 치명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전도하는데도 큰 방해가 되어서 믿음의 손해를 끼치며 믿음의 시험이 된다고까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질병에 대하여 말씀드리는 것은 대단히 죄송합니다만은, 제가 만약 이 강단에서 설교를 하다가 파당탕 넘어져서 여러분 입에 거품을 물고 씩씩거리면 목회 끝난 것 아니게, 아, 목회 끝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를 용납하겠습니까? 이런 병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남의 병을 수없이 고쳤습니다. 이적과 기사를 행하고 놀라운 능력을 나타낸 사람인데 정작 자기 병은 못 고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 나가서 특별히 세 번이나 간절히 자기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안 고쳐주시고 네게 있는 내 은혜가 족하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 여러분, 여기서 자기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이 가시가 내 몸에 없으면 자기는 교만할 사람, 이 가시가 육체에 없으면 결국 못된 짓을 할 사람이기 때문에 이 가시가 나를 콕콕 찔러야 정신을 차릴 사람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소에게 있어서 소꽃비가 괴로운 것이지만 꽃비 때문에 곁길로 가지 못하는 것처럼 곁길로 가려고 하면 육체의 가시가 쿡쿡 찌릅니다. 계속 찔림을 받고서야 정신을 차리고 비로소 겸손을 지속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자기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어장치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브레이크가 자기에게 있어야 되고 또한 그것으로 겸손할 수 있다고 자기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고통은 싫습니다. 어려움은 피하고 싶습니다. 환난과 핍박 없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때로는 어떤 때에는 나에게 이러한 것이 꼭 필요할 때가 있는 법입니다. 겸손을 위해서 필요합니다. 회개를 위해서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올 그때를 위하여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 잘 믿으세요? 여러분, 예수 잘 믿으세요? 오늘 예수 잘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약한 부분, 나의 가시를 통하여 고통과 또한 곤고와 핍박과 어려움을 우리가 당하기 전에 말입니다. 세 번째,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기로서 조금만 스스로 할 수 있으면 주님을 의지하지 않으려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강해지면, 형편이 조금만 나아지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매달리지 않으려는 본성, 이 못된 버릇이 자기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하면 건강을 의지하고, 젊음이 있으면 젊음을 의지하고, 돈이 있으면 돈을 의지하고, 지위 있으면 지위 의지하고, 권세 있으면 권세 의지하며, 뭔가 세상적 조금 가졌다고 한다면, 조금 더 얻었다고 한다면 이거 의지하고 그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께 매달리려 하지 않고 예배 드리는 것 등한히 하고 믿는 것 여러분 게으름을 피운다는 것입니다. 조금만 놓아주면 게으러진다는 것입니다. 조금만 괜찮으면 게을러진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으로 자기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극단적인 말씀이지만 각 교회마다 대학 입시 때가 되면 새벽기도, 철야기도, 기도하는 사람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입학시험 끝나면 새벽기도, 기도하는 사람이 썰물 빠져나가듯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좀 미안한 말씀이지만 여러분, 언제 더 기도했고 언제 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까? 실패했을 때, 어려울 때, 아플 때, 고난, 시험 있을 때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리고 우리가 언제 기도가 멈춰졌고 여러분 언제 우리가 신앙의 게으름을 피웠는지 한번 여러분 묵상해 보세요. 사도 바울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조금만 여유 있어지면 치워버리고 나태하고 교만하고 그런 못된 자라고 자신을 혹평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한 번은요, 새벽 기도를 하면서 제가 나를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송합니다. 내가 만약 목사가 되지 않았다면, 내가 만약 집사로 있었다면, 여러분 내가 이 새벽 기도 하겠나? 이 생각해 보았어요. 여러분, 내가 목사로 있지 않고 평신도로 있었으면 여러분 낮 예배, 오후 예배, 저녁 예배, 한밤 기도회, 또 여러분 이렇게 기도가 있는 저녁 신앙 얼마나 쉽게 빠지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내가 목사가 아니었으면 여러분 내가 이렇게 열심히 내고 내가 목사가 아니었으면 내가 이렇게 하겠나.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하지 못하는 것을 저는 무엇이라 말을 못합니다. 나도 뻔한데요. 나도 똑같은데요. 나도 그 자리에 있으면 여러분 게으름 피우고 농띠치고 저도 그럴 것 같은데요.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지 못함이 문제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기 위해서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와 이런 것들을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약할 때 강하여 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 있습니다. 나로 나되게 하고, 나로 겸손하게 하고, 나로 진실되게 하고, 나로 믿음되게 하는 것을 말입니다. 그것은 모든 것이 전적 하나님의 은혜의 힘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에게 머물게 하는 이것도 어떨 때인가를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머물게 하는 방법 또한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 전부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겸손의 능력, 성장의 힘, 강하게 되는 원리, 전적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우리 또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고난들이 나를 쳐서 자고하지 않게 하고 또 이 고난들이 나로 하여금 나되게 한다라고 그는 담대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약한 것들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능력과 궁핍과 핍박과 곤고를 피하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을 도리어 기뻐한다라고 그는 또한 담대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난한, 가난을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 가난 싫습니다. 세상에 병든 것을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도 싫습니다. 세상에 감옥 가는 것을 즐거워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모두 싫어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안에는 육체의 고통, 절망, 괴로움 있지만 더 높은 곳에는 영적 성장과 영광이 자기에게 있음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돈을 벌고 겸손해야 복입니다. 지식을 얻고도 교만해야, 교만하면 소용없습니다. 겸손할 때 그것이 은혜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은혜 중에 가장 큰 것이 겸손입니다. 다윗은 시편 십구 편 칠십일 절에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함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칠십오 절에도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여러분, 반드시 우리는 기억합시다. 어려움 있습니까? 힘든 일이 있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여러분 주저앉고 그리고 자살하고 우울증 걸리고 이런 약한 모습 가지지 맙시다. 오늘 여기에 계신 여러분, 약한 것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적으로 강하여지고 약한 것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신앙으로 견고하게 되는 하나님의 약한 역설적 축복임을 우리는 기억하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약속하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 우리가 함께 우리 복음송 나의 모든 행실을 주여 기억하시고 이 복음송을 함께 불러보았으면 합니다. 나의 모든 행실을 주여 기억 마시고, 여러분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 나를 생각하면서 이 찬송 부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교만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 나와 동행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죄인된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기를 평가하면서 밤낮
주로 인도하소서.
소서 내 모든 형편을 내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다 늘 동행 나의 생명 주 앞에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여 나를 지켜주소서.
남김없이 주여 나의 모든 실수를
나의 모든 실수를
주여 용서하시고
용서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주여 크신 사랑과
주의 크신 사랑과 하늘나라 영광을 나도 전파하게 하소서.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이 땅 위의 모든 것, 이 땅
위의 모든 것 마지막 날 때에 주여 나를 받아
주소서.
주의 얼굴 대할 때 귀한 상급 주시고 면류관을 쓰게 하소서.
아멘. 주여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오늘 이 시간 주 앞에 겸손하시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이 마지막 때 종말의 이 시점에 더 충성하시고 하나님 앞에 복음을 전하며 또한 기도의 공력을 쌓아서 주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안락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행실을 주님 다 아십니다. 나의 모든 생각을 주님 다 아십니다. 나의 모든 과거를 주님 다 아십니다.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고자 하오니 주여 능력 주시고 힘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락중앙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육을 저녁이 있는 기도가 있는 저녁신앙 우리 한 달간 또한 이 차로 할 것인데 아버지 하나님, 영적 호흡인 이 기도를 멈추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할 수 있음에도 우리가 기도하지 않음이 얼마나 아버지 위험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교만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금방진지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과 자녀들과 또 내 마음의 기도의 소원들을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